맞습니다.
어때요? 이제 이천십칠 년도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올 한 해 어땠어요?
네.
한 해 돌아보면?
진짜 순식간에 훅 지나가고. 그리고 제 팬카페 얘기 살짝 해도 되겠습니까?
음. 아, 돼요. 살짝만 하세요.
네, 팬카페가 있는데요. 아직 회원분들이 오십 분밖에 안 계십니다.
네.
네, 한 백 분 정도, 올해엔 한 백 분 정도가 되는 게 목표로
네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
하고 있습니다.
당신이 얼마나 내게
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및 그리고 알바누나 감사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
필요한 사람인지
할 수 있게 응원해주신 우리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께
하겠습니다.
세월이 지나고 보니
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사랑해주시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이제 알
감사합니다.
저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영웅시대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
것 같아요.
오래오래 건강 행복하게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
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
여러분 감사.
사랑해요, 사랑해요.
지금은
나는 잊고 따준 사랑 고마워요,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